그런 재판 진행한 것에 대한 많은 국민들의 우려가 이제 종식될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가 공정한 판단을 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대한민국이 헌법재판소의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재판 진행 때문에 불행을 겪지 않도록 헌법재판소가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탄핵을 기각해 주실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이야기 좀 할까요? 네. 아, 먼저 이렇게 탄핵 재판으로 국민들께서 많은 염려를 하고 계신 점에 대해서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대통령 최후 변론일입니다. 백오십 시간의 계엄과 그리고 구백삼십구 일 동안의 야당의 국정마비에 대해서 우리는 이 헌법 재판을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것이 더 위헌적이고 어떠한 것이 더 국민에게 해로운 것인지 많은 국민들께서 보게 되셨습니다. 계엄의 헌법 위반 여부, 또 그것이 대통령의 파면을, 대통령을 파면할 정도에 이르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어, 많은 고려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헌법 재판은 그러한 본안 판단 이전에 각하하는 결정을 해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민주당은 계엄 이후에 단 열하루 만에 내란몰이 탄핵을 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이 시작되자마자 이 내란죄 부분은 완전히 삭제했습니다. 원래 탄핵소추안에 찬성했던 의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란죄가 빠졌으면 탄핵소추안에 찬성하지 않았을 것이다. 결국 알맹이가 없는 전혀 다른 탄핵소추안을 놓고 지금 심사하고 있습니다. 심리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본적으로 다른 이 탄핵소추안은 국회 의결을 다시 거쳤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각하해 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께 마지막으로 호소드립니다. 이 재판은 정말 역사적 재판입니다. 헌법 가치에 따라, 그리고 헌법과 법이 정한 절차와 그리고 그에 관한 모든 법리에 따라서 재판해 줄 것을 정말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헌법 백삼 조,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객관적 법률가적 양심에 따라 재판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이 헌법 재판이 헌법 위에서 이루어지고 헌법과 헌법의 가치를 무시한다면 그것은 대통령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피해로 올 수 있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의 헌법 재판이 그리고 헌법의 결정이 대한민국 역사의 교과서가 될 수 있도록 정말 공정하고 법에 따른 판단해 주실 것을 마지막으로 호소드립니다.
네, 네, 들어가시죠.
계속 뭐 내란을 옹호하시는데 그 이후에는 국민의힘 많은 의원들이 약점 공격을 하는.
들어가시죠. 네.
추경호 의원님은 사과 안 하십니까? 십이월 삼일 대통령 전화 받으셨나요? 국회 지원하는 분에 전화 받으셨습니까? 대통령 전화 받으셨습니까? 대통령 만났습니까? 의원님, 밝혀주시죠. 답변해 주시죠. 십이월 삼일 대통령 만났습니까? 전화 받으셨어요? 밝혀주시죠.